패션 디자이너가 되어 예쁜 옷을 만들어봐요. 스케치북, 마네킹, 예쁘다. 줄자, 가위, 재봉틀, 실과 바늘.
너무 예뻐. <laughs> 잘했어.
모델들이 찾아왔어요. 어떤 옷이 어울리는지 골라줄까요?
키덜트루, 좋았어.
캐주얼 룩,
와!
댄디 look,
멋져.
Feminine look,
예쁘다.
캐주얼 룩.
정말 멋진걸? <laughs> 멋져.
아, 더워.
아이, 추워.
날씨에 따라 알맞은 옷을 입혀주세요. 봄옷, 따뜻해.
치즈.
아, 더워. 여름옷, 시원해.
<laughs> 웃어봐. 어? 어?
가을옷, 모자, 멋지다. 하나, 둘.
아이, 좋아. 아이, 추워.
겨울옷, 모자, 정말 따뜻해. 사랑해.
<laughs> 좋았어.
반짝반짝 예쁜 액세서리들로 멋지게 꾸며봐요. 모자, 모자, 손목시계, 목걸이,
귀여워.
손목시계, 브로치, 팔찌,
어?
반지, 매니큐어.
<laughs> 잘했어.
알록달록 예쁜 원피스에 어울리는 무늬를 골라주세요. 줄무늬,
예쁘다.
과일 무늬,
나 어때?
꽃무늬,
멋져.
체크무늬,
우와!
노르딕 무늬,
고마워.
호피 무늬,
마음에 들어.
아가일 무늬.
너무 예뻐. <laughs> 멋져.
와! 가수들에게 화려한 무대 의상을 입혀주세요. 원피스. 예쁘다.
어떡하지?
귀여워. 액세서리. 마음에 들어. 잘 어울려.
<laughs> 좋았어.
레디, 액션! 영화배우들에게 멋진 옷을 입혀주세요.
로코코루. 어? 어?
아름다워.
동전이야. 어? 어?
모던 룩, 가르손네 룩,
예쁜 거리야. 어? 어?
카우보이 룩. 멋지다.
탕탕! 빵야, 빵야! <laughs> 잘했어. 찰칵, 찰칵.
패션쇼가 열렸어요.
리본 무늬 원피스, 티셔츠와 치마바지,
직접 만든 예쁜 옷들로 마음껏 뽐내보세요.
파란색 원피스.
블라우스와 레깅스, 줄무늬 원피스, 트렌치 코트, 패션 디자이너.
최고야. 우와, 신난다. 우와, 정말 잘했어.